안녕하세요, 김세칠입니다. 자, 행동의 두 번째, 열다섯 명에서 스물다섯 명의 애용자 클럽, 소비자 클럽 만들기입니다. 저는 초기에 사업을 진행하면서도 판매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는데, 텐코아에 있는 시스템 보면 열다섯 명에서 스물다섯 명의 애용자 클럽만 만들면 된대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기본 상식하고는 좀 벗어난 일이더라고요. 판매를 하려면 더 많은 사람들을 필요로 한데, 어, 암웨이에서는 그냥 한 열다섯 명, 스물다섯 명의 애용자 클럽을 만들어서 그분들만 좀 관리를 하면서 사업적인 것도 같이 진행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암웨이 사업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시스템과 그 다음에 제품 이 두 바퀴가 균형 있게 굴러갔을 때 건강한 네트워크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품에 대한 것도 우리가 소홀히 하지 않아야 되고, 막 단순하게 사업 설명만 많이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보다는 애용자 클럽을 만드는데도 중점을 좀 많이 두셔야 됩니다. 어, 제가 이제 암웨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많은 애용자들을 이렇게 접해보고 해보면 그 애용자가 또 다른 주변의 소비자를 만들고 그 애용자가 제품이 좋아서 막 쓰는 사람들이 생겨지다가 작은 캐시백을 받습니다. 삼 퍼센트나 육 퍼센트나 이런 캐시백을 받으면서 그분들이 이 사업을 좀 관심을 가지면서 시스템을 공부하시고 그렇게 해서 다이아몬드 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리더님들은 제품이 강력한 후원 도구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암웨이 제품을 제대로 쓰는 애용자를 만드는 일에 비중을 둬야 합니다. 그러면 그 애용자를 어떻게 만드시면 되느냐? 어, 암웨이 제품은요, 주변에 보시면 안 써보신 분보다는 써보신 분들이 훨씬 많거든요. 근데 왜 그분들이 지속적으로 쓰지 않느냐? 이유는 간단하겠죠. 지속적인 관리가 안 되겠죠. 그래서 처음 주문이 이렇게 들어올 때는요, 그분한테 어, 우리 드림월드에서 나와 있는 이런 구십 조의 비밀이라는 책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책자를 통해서 핵심적인 요약된 내용들도 설명을 해드리고 사용처나 사용법이나 사용량을 제대로 메모를 해서 같이 첨부해가 드리면 그분이 어쨌든 그 제품을 제대로 써야 되는 게 가장 큰 핵심이니까, 그래서 그걸 제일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이, 삼 일 간격 안에 또 찾아가시든지 전화를 하셔가지고 제품을 제대로 쓰는지를 계속 체크하시는 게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있는 제품을 쓰는 습관에서 암웨이 제품을 쓰는 거는 고농축이기 때문에 써야 되는 걸 잠시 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삼 일 간격으로 소비자 팔로우를 하시면서 제품을 제대로 쓰시는 데 체크도 해드리고, 또 그렇게 가시면서 그 소비자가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는지도 좀 파악할 필요가 있겠죠. 건강이든지 미용이든지 요리든지 아니면은 그냥 집에 세제 청소하는 이런 쪽에 관심이 있든지. 그래서 그분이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 공부를 하셨던 걸 가지고 자료를 제공하시면서 그분과 내가 같은 관심사에 공유를 좀 하시면 그분이 제품을 애용하는 데 더, 좀 더, 어, 제품을 인정하고 제품을 애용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문이 들어왔었는데 재구매가 충분히 일어나야 될 시간이 지났는데도 주문이 안 일어난다. 그러면요, 그분은 반드시 제품을 제대로 쓰, 사용하는 법을 잊어버리셨거나 아니면 어떤 부분에 불만족스러웠거나 라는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찾아가셔서 만나셔서, 우리가 사업자도 사업 설명하고 나서 팔로우업을 할 때 가만히를 하잖아요. 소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로 가서 만나서 이야기해서 찾아가셔가지고 원인을 찾아서 다시금 그 제품을 제대로 쓰실 수 있도록 안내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열다섯 명의 스물다섯 명의 애용자 클럽은요, 첫 번째는 제품 하나라도 들어가겠죠. 그러면 그게 퍼스널 케어면 또 다른 퍼스널 케어를 권하시는 게 필요하고, 홈 케어 같으면 또 다른 홈 케어 제품을 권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세 개 정도가 늘어나도록, 그 다음에 다섯 개가 늘어나도록, 열 개가 늘어나도록, 그래서 그분이 에스에이비엔에서 직접 스스로 주문해서 쓰실 수 있도록. 그래서 궁극적으로는요, 열다섯 명에서 스물다섯 명은 이십만 피비 이상 삼 퍼센트의 캐시백을 경험할 수 있는 소비자를 열다섯 명에서 스물다섯 명 만드는 일입니다. 그래서 첫 술에 배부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꾸준하게 학습하시고, 그래서 제가 애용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그 애용된 걸 가지고 그분한테 또 가서 설명해주고 하는 그런, 음, 끈기 있고 열정적인 행동을 통해서 소비자를 만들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